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더메디닥터 링톤을 사용하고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제가 제품 언박싱부터 사용하는 모습까지 오늘 다 보여드릴게요. 링톤은 한 번만 써도 모공 개선과 즉각적 각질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으로 단 1회 사용으로 최대 80%까지 모공, 부피, 밀도, 면적까지 링톤으로 한꺼번에 개선할 수 있어요. 링톤은 달콤하게 과장된 광고가 아닌 책임질 수 있는 임상으로 확인된 제품이에요. 링톤은 정제수 없이 모공, 각질 개선, 피부 골든타임을 지켜주는 토너로 해양 심층수로 가득 채워져 있어요. 클렌징 후 깨끗하게 비워진 모공에 올바른 영양을 공급해 좋은 피부로 가꾸어주는 제품이에요. 피부 진정을 위한 3중 특허 보호막 제품이고 특허받은 진정 성분이 전부 식물성 성분이에요. 쫀쫀한 피부를 연구해서 찾은 트레할로스가 들어있어 겉은 물론이고 속까지 쫀쫀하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줘요. 또 무자극 검증을 완료하였고 pH 5에서 6 사이의 약산성 제품으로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 밸런싱 패드는 안에 집게가 내장되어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사용 방법은 거즈면으로 부드럽게 각질을 케어해주면 순면으로 피부결을 정리해주면 돼요. 그럼 더메디닥터 링톤을 직접 얼굴 피부에 사용하면서 제품에 대해 더 설명해 드릴게요. 링톤 사용 방법은 화장솜에 링톤을 충분히 적셔준 뒤 피부결을 따라 부드럽게 닦아내어 피부를 정돈시켜주면 돼요. 맑고 고운 제형으로 사용감은 끈적임이 없고 산뜻해요. 그냥 사용해도 좋지만 패드를 이용해 닦토를 하면 더 좋아서 세안 후 밸런싱 패드에 링톤을 적셔 얼굴 피부에 닦토를 했고 사용 후 패드에 노폐물이 많이 묻어 있었어요. 모공 관리에 좋은 제품으로 닦토 후 묵은 각질과 노폐물 제거가 된 게 바로 눈에 보여서 더 좋았어요. 다음은 스킨팩으로 사용해 볼게요. 보습이 필요한 부위에 링톤을 충분히 적신 밸런싱 패드를 얼굴 피부에 올려줘요.
링톤의 영양분을 충분히 흡수시킨 후 제거를 했어요. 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가 되어 피부 진정과 수분 보충이 되었어요. 피부가 정말 건조한 편인데 링톤으로 관리하고 나서 화장을 해도 들뜨지 않고 좋아요. 임상을 받아서 더 믿을 수 있는 제품이고 단 1회 사용만으로 각질 개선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겉촉속촉 링톤으로 피부고민 ZERO. 토너 대신에 링톤 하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